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저는 오늘날 코로나19와 제3세계의 정신건강이라는 어떤 그런 제목으로 좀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지금 팬데믹 현상이 생겨가지고 지금 굉장히 인도가 심각한 것 같아요. 점점 이제 인도가 심각해지고 제3세계도 굉장히 심각해지는데, 그래서 이제 신종 감염병 때문에 제3세계가 또 굉장히 힘들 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제3세계의 이제 정신건강도 굉장히 제가 이제 걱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생충 영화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 양극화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나 케냐에도 양극화가 있고요. 거기에 부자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적 불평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한민국에도 이제 양극화가 있고 상대적 불평등이 있죠. 그런데 이런 상대적 불평등과 양극화는 마치 이제 미세 먼지와 같이 대기오염과 비슷해가지고 상하위 계층이 다 해롭지만 그 하위 계층이 굉장히 해롭고 사회 약자들의 정신 건강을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사회적 불평등이 심해지고 상대적 불평등이 심해지면은 사회약자들이 빨리 죽거나 그런 어떤 육체적으로도 이제 병이 잘 걸리지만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1987년도에 IMF 이후에 또 우리나라 금융위기도 그렇게 세게 안 당했죠. 그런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더 셌으니까 그런 것이 벌어지면은 그렇게 가지고 이제 사회적 양극화나 불평등이 심해지면은 어떤 게 있냐 하면은 우울증과 정신질환 유병률이 좀 높아지고 또 자살 숫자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남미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이제 그런 감옥 수감률과 교도관 등 감시 노동자의 비중이 높아지면서 사실은 약간 이제 이 양극화 속에서 부자들은 약간 권력 중독에 빠지면서도 나르시즘 자기 도취에 빠지면서 약간 공감 능력이 떨어집니다. 공감 능력이 떨어지면서 흔히 부르디외가 말하는 아비투스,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 과시하는 소비 형태, 버벌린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과시한 소비 형태를 보이고, 또 빈곤층은 이제 생각보다 매슬로우 4단계 있잖아요. 제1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4단계 지위 쪽에 굉장히 존경 욕구가 강해지면서 뭐냐 하면은 시기, 질투, 부자들을 욕망하면서 아주 높은 자아실현의 욕망 이런 게 아니고 한 4단계의 지위 존경 욕구 속에서 굉장히 이제 시기 질투도 경쟁하면서 또 어떤 좌절감도 있고 또 분노도 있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양상에서 이제 제3세계는 더 이제 심각한 어떤 경제 불평등이 건강 불평등으로 이제 연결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제1세계도 우리가 이제 1990년대, 80년대, 90년대 가면은 점점점 더 하위 계층도 텔레비전도 냉장고도 하게 되고 괜찮게 살고 있습니다. 물론 제3세계는 그런 건 없지만 그러나 절대적 빈곤은 사실은 이제 해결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양극화는 더 심하게 되는데 그런 양극화 사회 속에서 그 뭐냐 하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그 사회적 지위와 관련해서 매슬로 4단계에서 그 어떤 그 갈등이 많고 또 시기 질투가 많고 어떤 그 그러면서 이제 그 우울증도 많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제 좀 그 양극화 심하고 전 세계적으로 또 미국하고 전 세계적으로 양극화 숫자가 비슷한데 상위 소득 10%가 아주 이제 그 굉장히 이제 많은 어떤 그걸 가지고 있죠. 그 이제 자산을 갖고 있죠. 우리나라는 이제 상위 소득 10%가 한 40%에 아니 5%, 50% 이제 제가 부를 소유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약간 이제 이 상대적 불평등이 심화되면서 뭐냐면은 이제 특별히 사회적 약자들이 수명이 이제 줄어들고 또 뭐냐면은 학교 폭력 같은 경우도 이제 사회적 양극화가 심해지면 좀 더 세집니다. 뭐냐면은 아이들이 이제 또 경쟁이나 이런 거 하면 아무리 이제 개인적 수준에서 이제 공감 능력, 자기조절 능력이 있으면 그런 것들이 약간 영향이 적지만 또 사회적 불평등이 심해지면 경쟁 문화가 심해지면 또 학교 폭력도 많아지고 가정 폭력도 좀 많아지는 경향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회적 불평등이라는 것은 대기 오염 같은 것이어서 우리가 이제 아무리 이제 부자라도 이제 그 약간 그 대기 오염이 있으면은 그 이제 건강에 안 좋듯이 불평등 사회 약자들도 치명적이지만 부자들도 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회 자체가 어떤 뭐냐 하면은 어떤 긍정심리학에서 말하는 어떤 뭔가 공동체에 헌신하는 그런 의미의 행복이랄까, 또는 그 공동체 유대감이랄까, 또 연대성 이런 거, 공감 이런 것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약간 부자들도 행복지수를 갉아먹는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특별히 사실 약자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고, 그 중에서도 노인이나 장애인 등에 대한 보살핌과 배려가 줄어들고, 또 이제 왕따, 혐오, 차별 이런 또 어떤 성폭력도 약간 증가하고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제3세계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물론 제3세계에서도 그 멕시코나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좀 잘 살지만 그래도 불평등 심한 나라는 또 이제 약간 더 정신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이제 양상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일단 제1세기 같은 코로나19가 하면서 굉장히 지금 양극화가 이제 금융위기 이후로 더 심해질 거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양극화와 함께 경제적인 그 공황 상태에서 사실 약자들을 위한 어떤 그 긴급 그 재난소득이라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이제 누진세 도입과 사회적 재분배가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제3세계 같은 경우는 이런 사회적 불평등이 사실은 지금 해소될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경제 공황 상황 속에서도 재난 상황 속에서도 국가가 어떤 그 경제적인 어떤 여러 가지 노동자들에게 또 경제 발전 차원이 아니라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복지 예산들도 줄 가능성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제3세계의 사회 양극화가 더 이제 심각하게 되면서 그 뭐냐 하면은 굉장히 그 뭐냐면 그 사람들이 이제 더 실직하게 되고 빈곤 또 사각지대, 미국 같은 경우는 빈곤층의 건강보험 사각지대 있지만 단지 건강보험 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양극화가 더 심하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이제 정신건강이 안 좋겠지만 제3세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더 안 좋아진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봅니다. 우리나라에는 나름대로 이제 그 긴급 재난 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복지 형태를 통해서 또 이번에 약간 코로나19를 통해서 사회 연대감과 배려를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연대성 가운데서 좀 더 이제 여러 가지 사회 응집성을 발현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어려움을 좀 해결해 나갈 수 있겠지만 제3세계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거죠. 뭐 우울증, 불안, 그 다음에 또 서로 비교에 의한 어떤 또 질투, 수치심, 열등감, 컴플렉스, 또 뭐 그 혐오, 차별, 또 뭐냐면은 그 또 여러 가지 혐오, 차별 또 뭐가 있죠? 또 뭐 폭력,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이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지고 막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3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또 국가적인 지원을 통해서 사회적 공식 시스템 통해서 어떤 정신 건강을 또 이렇게 낮출 수 있는 방법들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흔히 그 제3세계에는 보면 오순절 교회가 굉장히 이제 강한데 성령을 의지하면서 기도를 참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거스틴의 이제 신학으로 얘기하면은 사실은 뭐 자꾸 비교하고 시기 질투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거스틴이 말하는 세상적인 사랑, 카리타스에 너무 함몰될 수 있고 시기 질투 비교하고 막 경쟁하다 보면은 안 그래도 뭐 사회적으로 뭐 짜다리 그 확보할 수 있는 자본도 없는데 돈도 없고 그런데 심리적 이제 자본까지 짜쳐가지고 굉장히 이제 사람이 스트레스에 빠져서 더 정신 건강을 이제 잃어버렸을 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어거스틴이 강조한 것이 뭐냐 하면 카리타스 사랑, 하나님만의 사랑, 그 사랑 가운데서 그분을 이렇게 향유 풀이할 때 사실은 외면적인 조건이 불평등 가운데 너무 힘들지만 사실은 어떤 어거스틴이 말하죠. 사랑의 질서 잡히면 영혼의 질서 잡히고 내면의 질서 잡히면서 뭔가 그분이 주시는 그분을 향유하면서 가지는 그런 긍정적 역사 가운데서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사실 지옥 같은 이 코로나19의 시기들을 정신건강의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어느 정도 커버해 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제3세계의 정신건강 굉장히 위태롭다. 근데 국가가 어떤 대안을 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오순절 신앙, 이제 뭐 오순절 신앙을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성령을 하면서 굉장히 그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서 어거스틴처럼 정말 그분만을 향유하고 풀이하고 카리타스 하는 가운데서 그분 안에서 도움을 얻어야 된다. 다른 말로 하면 다윗의 신앙인데 다윗이 굉장히 삶에 고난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 하나님과 친밀성 가운데서 끊임없이 그분을 피난처 삼으면서 탄원하고 기도하면서 사실은 이 지옥 같은 그 광야의 길을 이제 지나갔던 것처럼 어떤 그 우리 제3세계 사회학자들도 뭐 사회역학 이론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사실은 불평등이 늘어나면서 참 정신건강이 위험할 수밖에 없는데 더 기도하면서 이런 시기들을 잘 헤쳐나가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